조직 문화가 수직적 실행력도 높고 수평적인 관계도 좋아지기 위해서는 결론이 뭡니까? 제가 오늘 포커스를 어디다 맞춥니까? 조직 문화의 방향성입니다. 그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책임 중심 문화로 갈 수 있고, 책임 중심 문화로 가야 관계가 수평적이어도 엄격한 규율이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책임 중심 문화로 가야 책임을 맡은 사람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에 장애물이 없어집니다. 호칭 문화, 나이 문화, 연고주의, 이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책임이 분명해야 되고, 책임이 분명하기 위해서는 조직 문화의 미션과 방향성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니기 좋은 회사 만들지 말고 일하기 좋은 회사 만들어라. 편한 회사 만들지 말고 값진 회사 만들어라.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배달의 민족의 피플팀장이죠. 피플팀장이 아이는 잘 키우려고 낳는 게 아니라 사랑하려고 낳는 거래. 조직 문화의 목적과 방향이 명확한 후에 이어져야 할 행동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는 태어나면 그 다음부터 사랑하기 위해서 좀 때로는 야단쳐야 될 때 야단도 치고 좀 잘 되라고 좀 험하게 다룰 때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조직 문화라고 하는 것은 목적과 방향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는 follow-up이 개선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 문화를 이야기할 때 복지제도를 조직 문화로 통상 이야기하는데 그거 아니다. 조직 문화란 구성원들의 경험의 합이다. 식당 갔을 때에 경영자가 어디에 앉느냐에 대한 경험의 합이에요. 물론 언제나 그렇게 앉는 것을 습관처럼 그렇게 해라. 그건 또 아니겠죠. 돌아가야겠죠. 그러나 경영자가 먼저 그렇게 suffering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분이 집에서 83점도 나오고 나의 50번째 생일을 맞이하며 노래 대회를 열려고 합니다. 연주님인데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50살이 됐대요. 50살이 되어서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생일 기념 노래 연주를 했대요. 그게 가족 구성원으로서 굉장히 좋았던 문화래요. 그게 어디 제도냐, 제도 혹은 복지겠냐. 가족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제도나 어떤 시스템이 아니라 이런 거다. 생일을 맞이했을 때에 여기다가 10,000원짜리 딱 붙여주고 생일 기념 노래자랑, 야 1등, 2등, 3등, 1등은 내가 10,000원 줄게. 노래 불러봐. 하니까 거실에서 즐겁게 가족들이 우리 엄마의 생일 잔치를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1등 10,000원, 그 10,000원을 위해서 노래 불렀겠습니까? 크게 가족의 문화인 것처럼 조직도 제도나 시스템의 문화가 아니다. 경험의 총합이다 라고 하는 지점이다. 이걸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 안타깝지만 사랑은 suffering이면 그 사랑을 실행해야 될 suffering의 주체는 1번 타자가 경영자인 거죠. 참 안타깝지만 이게 진실인 걸 어떡합니까? 배달의 민족의 경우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공간의 모든 공간이 이렇게 숨는 곳이 없어야 된다.
입구에 서면 끝이 한눈에 보여야 한다는 게 우리 공간 기획의 룰이에요. 숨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면 비밀 대화 생기고 오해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회사에서 오가는 대화의 87%는 같은 층 사람들끼리 일어난다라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탁 트인 넓은 공간으로 사무실을 옮겼더니 구성원 간의 대화가 85% 증가했어요. 이런 게 문화입니다. 이런 게 문화입니다. 자, 퍼시스 홈페이지를 봐도 퍼시스가 이건 약간 연출샷인 것처럼 보이지만 통으로 모여서 수평적인 분위기에서 구성원들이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문화를 만드는 거. 경험을 관리하는 거죠. 사무실 환경에 변화를 준 화인링크라고 하는 회사도 자연광도 들어오고 서로 연결이 되어져서 자연스러운 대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다. 배달의 민족도 리더의 메시지를 반복적으로 듣는 경험 자체가 조직 문화입니다. Town hall meeting이죠. 자, 이번 주 금요일, 내일 모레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에는 가인지 컨설팅 그룹이 저와 저희 동료들이 town hall meeting을 어떻게 하는지를 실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야외 무대로 가서 저희가 함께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그걸 보시면 아, 이렇구나. 아, 저래서 김경민 대표는 저런 문화 속에서 이야기하니까 저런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는 걸 좀 보시라고 저희가 좀 특별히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날은 본방사수 즐겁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배달의 민족도 town hall meeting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게 문화라는 겁니다. 문화가 복지제도, 시스템, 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생일 때 뭐 주냐, 뭐 주간회의 때 뭐 하냐, 경조사유가 뭐 하냐, 이게 문화가 아니에요. 문화는 경험의 총합이라는 겁니다. 가치가 명확한 기업은 성과도 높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생텍쥐페리도 그런 이야기를 했죠. 배를 만들게 하려면 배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바다 건너에 무엇이 있는지 말해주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조직 문화가 명확하고 경험을 관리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사명과 비전과 조직의 핵심 가치를 분명하게 하고 그것을 구성원과 공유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조직 문화가 강력하다. 실행이 명확하며 관계는 수평적으로 되는 조직 문화를 만들고 싶다. 대안은 유일합니다. 그게 뭐예요? 우리가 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고 그것을 구성원들과 지속적으로 공유하는 겁니다.
자, 중소기업들도요, 많이 합니다. 이렇게 방향성 잡아가지고. 자, 비전 워크샵 여러분들 많이 하고 계시죠? 저희는 비전 워크샵 1년에 100번씩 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가 비전 워크샵 팀만 따로 있을 정도죠. 많이 하고 있어요. 이번 주도 평균적으로 보면 두 군데 회사가 하고 있어요. 어디 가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이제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시간 내가지고요. 비전 워크샵 하시면 비전에 대한 0.5 버전 정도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출발하는 거예요. 비전 워크샵 비전 워크샵 3.0 버전 되면 이렇게 현수막도 만들고 이렇게 좀 디자인도 해가지고 붙일 수 있는 단계가 돼요. 이거 저희 사무실에 붙어있는 그 레터링이라고 그러죠. 지금 그 일이 두려워요? 아니죠. 이제는 그 두려움의 산을 넘은 거예요. 이전에는 어려웠다면 이제 기쁨으로 다가오는 순간, 내가 일을 하다가 문득 고개를 들었는데 저 문장이 있어요. 내 일이 지금 안 풀리거든요. 지금 어렵거든요. 해도 해도 성과가 비슷하거든요. 그때 아, 이거 계속 해야 되나? 딱 고개를 들었는데 어렵죠. 그 일을 지금 만지고 있는 순간 두려움의 산을 이제 넘은 거예요. 조금만 더 해봅시다 라고 격려하는 거죠. 이게 조직 문화의 시각화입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가시고, 조직 문화의 청각화도 있습니다. 청각화죠. 경영자가 town hall meeting하면서 구성원들에게 소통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우리 조직의 town hall meeting 점검하기, 리더를 위한 town hall meeting do and don't 자료 제가 올려놨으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고, 동시에 회사 내에서 연말이 되거나 여름 휴가 시즌이 되면 여름 휴가비 10만 원씩 나갑니다. 여름 휴가비 50만 원씩 나갑니다. 그냥 이렇게 공지사항 띄우지 마시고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 봐주세요. 아, 따르릉 따르릉 여기 보세요. 자, 내일부터 여름 휴가 시작됩니다. 내일부터요. 자, 내일 통장에 여름 휴가비 30만 원 나갈 겁니다. 여름 휴가비 쓰는 거 여러분들 즐겁게 가족들도 좀 돌보시고요. 특별히 여름 휴가 사용할 때 우리 회사가 값어치 있게 여기는 건 뭐예요? 비즈니스가 사랑으로 가는 것을 값어치 있게 여기잖아요. 그래서 휴가지를 가거나 여행지를 가거나 그럴 때에도 거기서 보면 아, 정말 이렇게 아, 여기를 통해서 내가 여행객으로서 사랑을 느낀 그런 공간이 있다. 그러면 그냥 서비스 이용하지만 말고 거기 가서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덕분에 제가 도움 받았습니다. 잘 쉬었다 갑니다. 말 한마디 해주는 거, 그거 우리 미션에 부합합니다. 그거도 다 하면서 갑시다. 뭐예요? 미팅하고 모일 때마다 우리의 가치에 대해서 경영자가 계속해서 리마인드 시켜주는 거. 그리고 그거 잘한 사람들을 이렇게 상도 주고, 필요하다면 멋있게 좀 이렇게 선물도 주고 임명장도 주고 그러는 겁니다. 예, 김경민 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강남언니 좀 이게 뭐 유니콘 기업을 향해서 가고 있죠. 거기도 어떻습니까? Core Value Evangelist. 송년회 때만 되면 강남언니 이런 것들도 Core Value Evangelist, 이제 핵심 가치 전도자라는 상을 만들어 가지고 시상한대요. 시상한대요. 이거 어플리케이션 그런 곳이잖아요. 핵심 가치가 뭐냐 물어봤더니 극도의 투명함, 극도의 솔직함, 극도의 협업이래요. <laughs> 인재상, 높은 기준의 추구, 소신 있게 반대하고 헌신하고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거래요.
동시에 강남 언니의 온보딩 프로그램을 봤더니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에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적응하고 자기 실력 발휘하도록 하는 걸 봤더니, 자, Sync and Alignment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30일 동안 다양한 구성원들을 직접 만나면서 회사의 스토리를 공유받고 질문과 피드백을 통해 조직에 일하는 방식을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에 대해서 싱크를 맞추고 온보딩 기간 동안 회사의 미션과 비전, 핵심 가치에 영감을 준 도서를 선물하면서 소통하는 겁니다. 이런 방식을 진행하고 있대요. 아, 요거는요, 제가 칠판 오늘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간단하게 여러분 이해하기 쉬우니까 또 적용하기도 쉬울 겁니다. 적용하기도 쉬우니까 오늘은 기왕에 조직 문화를 약간 넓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대학교 다닐 때 ROTC를 했습니다. 학군단을 했습니다. 정말 정말 하기 싫었는데 저희 아버지가 원서를 대신 내주시는 바람에 <laughs> 정말 정말 하기 싫었는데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제 인생에 있어서 학군단, 즉 ROTC를 하면서 군대를 다녀온 것이 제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변환점이 되어서 돌아가신 아버지이지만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정말 하기 싫었는데 딱 입단 전 교육을 마치고 딱 입단을 하니까 3월 달에 선배가 종이 한 장을 줬습니다. 그 종이 한 장은 72명이나 되는 선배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이름이 쫙 적혀져 있었습니다. 쭉 적혀져 있고 오른쪽에다가 딱 큰 칸이 하나 있었고 작은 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한 장을 주더니 복사해가지고 딱 주더니 시간 2주일 준다. <laughs> 2주일 준다. 2주일 동안 돌아다니면서 여기에 적혀져 있는 모든 선배를 1대1로 만나서 그 선배가 너에게 해주는 조언과 오른쪽에 그 선배 사인을 받아와라. 이거 2주 내에 안 받아오면 얼차려야. 뭐 이런 거 있었습니다. 당시는 뭐 얼차려뿐 아니라 약간의 뭐 신체적 접촉도 살짝씩 있던 시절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인문대였기 때문에 공대 남자 선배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다니면서 정말 정말 갖은 어려움들 다 겪었습니다. 게다가 어떤 경우에는 선배들이 그냥 사인해 줍니까? 그냥 사인 안 하죠. 너 뭐 말해봐. 뭐 실수하면 너 그것밖에 못해. 팔굽혀펴기 실시. 뭐 앉았다 일어서기 실시. 뭐 그냥 구석에 앉아가지고요. 때로는 광장에서 때로는 잔디밭에서 얼차려 받는 그 창피함. 그거 제 동기들 <laughs> 다 보는데 뭐 이런 게 했습니다. 쪼그려뜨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딱 보니까 결과적으로 보니까 그 2주 기간 동안에 선배들을 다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조언을 들어보면서 아, 어떤 사람이란 걸 알게 된 거죠. 방법에 대해서는 참 그 동의하기 어려운 지점이 있지만 그 일의 취지에 대해서는 아, 왜 이런 걸 했구나라는 건 제가 이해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제가 한 사업부의 교육팀장, 인사팀장이 됐어요. 그리고 신입사원이 약 20명 정도가 저희 사업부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저희 사업부로 배정을 받아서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아, 요즘 신입사원들은 인사를 안 해? 아, 요즘 신입사원들은 뭐 누가 입사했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이야기를 쏠쏠하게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빙고판을 만들었습니다. 빙고 보드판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입사원들한테 <laughs> 이거 주고 여기다가 그때는 이름을 적어줬습니다. 누구누구 부장님, 누구누구 실장님, 누구누구 대리님, 누구누구 과장님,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 과장님은 경리과, 누구누구 대리님은 인사부, 누구누구 실장님은 디자이너, 여기는 뭐 생산부. 회사에서 어떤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꼭 만나봐야 되는 사람들, 이렇게 주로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예, 회사에서 중요하다고 여김을 받는 분들 중심으로. 그래서 뭐 여기에는 뭐 법무팀에 누구누구 뭐 과장, 뭐 감사실에 누구누구 대리, 이런 식으로 적어놨어요. 적어놨고 직원들 신입사원들한테 한 달 줬습니다. 2주일 아닙니다. 한 달입니다. 한 달. <laughs> 한 달 주고 언제든지 가가지고 누구 이렇게 가서 이렇게 여기에 적혀져 있는 사람들을 가능한 한 70% 이상, 70% 이상을 가서 만나가지고 한 달 동안 만나서 궁금한 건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고 안내를 해줬어요. 더불어서 이 뒷장에다가 가서 물어보면 좋은, 누구에게 가서 뭐 물어보는 그분이 좋아할 거다 라고 제가 list up까지 다 해줬습니다. 예를 들면 당시에 생산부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 부장님은 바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게 입는 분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빨로파였어요. 노란색 바지, <laughs> 빨간색 바지, 파란색 바지를 입고 오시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에게 가서는 꼭 이걸 물어봐라. 오늘 아침 옷장 기준으로 바지 색깔은 몇 종류가 있으세요? 이 질문을 여기다 넣어놨죠, 제가. 좀 한번 웃으시라고. 그분 굉장히 무서운 분이거든요. 웃으시라고. 그랬더니 그분이 저를 얼마 전에 시간 지나서 저를 찾아오더니 김경민 대리, 제가 당시 대리였는데, 경민 대리, 너 뭐 한 거야, 너 지금? 왜 신입사원이 와가지고 내 바지 색깔을 자꾸 물어봐? 아이고, 뭐 신입사원 적응하라고 한 거예요. 찾아갔나? 아이고, 부장님 좋아해서 찾아갔나 봅니다. 여기 보니까 꼭 찾아가라고는 안 했거든요. 선택하라고 그랬는데 좋아하나 보네요. 제가 그렇게 이렇게 좀 너스레를 떨기도 했죠. 중요한 건 뭡니까? 조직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방식으로 해당되는 여러분 회사에서 중요하다고 여기는 핵심 포스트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는 거. 강남원이가 하고 있는 거랑 비슷한, 글쎄요, 이분이 김경민의 경영벙커를 계속 시청하고 계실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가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딜라이트룸도 culture deck을 만들어가지고 culture canvas, culture deck은요, 잠시 후에 쇼미더 지식 시간에 한 번 더 구체적으로 현장 상황을 알려드리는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딜라이트룸 WOTAS라고 있습니다. 네, Weekly Data Analysis and Seminar WOTAS입니다. 데이터 중심으로 town hall meeting하고 데이터를 보면서 서로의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분석하고 배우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어때요? 전반적인 방향성이 어떻습니까? 조직 문화가 실행력도 높고 수직적 실행력도 높고 수평적인 관계도 좋아지기 위해서는 결론이 뭡니까? 제가 오늘 포커스를 어디다 맞춥니까?
조직문화의 방향성입니다. 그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책임 중심 문화로 갈 수 있고, 책임 중심 문화로 가야 관계가 수평적이어도 엄격한 규율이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책임 중심 문화로 가야 책임을 맡은 사람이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에 장애물이 없어집니다. 호칭 문화, 나이 문화, 연고주의, 이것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책임이 분명해야 되고, 책임이 분명하기 위해서는 조직 문화의 미션과 방향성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